야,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인데. 우와, 찌짐도 큰 거 한 판 오고 수육에 생선구이까지 이런 데가 있어? 안 좋나. 안녕하세요, 더잡입니다. 오늘은 창원 서상동에 있는 그들방을 찾았습니다. 쌈밥을 주로 하는 집인가 봅니다. 주소는요, 창원시 의창구 평산로 이백십구 번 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주차는요, 가게 앞에 하시면 되겠고요. 자, 브레이크 타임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, 저희는 쌈밥 정식을 주문했습니다. 쌈밥과 생선구이 정식의 차이는, 쌈밥 정식은 생선구이 한 통가리랑 수육이 나옵니다. 생선구이는 생선구이만 나옵니다. 자, 와, 이미 다 했다. 와, 이 나온 거 봐라. 이 수육에 찌짐에 생선구이에 그 밑반찬, 이거 뭐 끝났네. 뭐, 뭐 볼 거 뭐 있노 이거. 이거 뭐 맛이 있지 이거. 와, 이 쌈 야채에 찌짐 큰 거 한 판에 고등어가 이거 뭐고, 와, 딱 맛있게 구워놨네. 수육, 와, 좋다. 안 좋나. 거기에 마지막 또 된장까지. 와, 딱 뭐 다 있네. 와, 한번 찌짐은, 자, 찌짐은 찌지야 제맛이지. 자, 찢어 보겠습니다. 자, 찌짐도 뭐 바사그리하게 뭐 맛이 있네요. 찌짐 찍어 먹을 간장이 없어서 조금 그렇다 생각했는데 찌짐 자체에 간이 돼 있어서 뭐 굳이 안 찍어 먹어도 괜찮았습니다. 된장은 꽃게가 들어있는 꽃게 해물 된장이 되겠습니다. 어, 시원하게 좋네요. 이 집 간 잘하네. 어, 좋다. 상추 딱 해가지고 딱 청경채 넣고 딱 이 신선초 딱 넣어가, 어? 딱 한 다음에 수육 한 점 딱 넣고 무말랭이 딱 넣고 쌈장 넣고 요래야 싸가 딱 먹으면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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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맛을 표현할 게 뭐 있습니까? 맛이 있지. 그 잡채, 와, 딱 잡채도 막 호로록 그냥 막 맛이 있네요. 이, 이 집 잘하네 음식. 왜 이 집을 진작에 몰랐을까? 그리고 저 보이시죠? 저 고등어 제 손바닥보다 좀 큽니다. 그건 뭐 한 이십팔에서 삼십 정도 되는 크기인데 바삭하게 잘 구워가지고, 와, 딱 진짜 이 집 제 스타일에 정말 맞는 그런 요리를 하는 그런 집입니다. 진작에 알았더라면, 진작에 이 집을 갔더라면 와, 많이 먹었을 텐데. 밥은 압력밥솥에 이렇게 놓습니다. 와, 다 보이시죠? 김 나는 거 봐라. 와, 이 압력밥솥도 밥이 또 맛이 있거든요. 전기밥솥보다 이 압력밥솥에서 압력이 팍 찌준 게, 어, 또 우리 입맛에 잘 맞죠. 아, 이 김 모락모락 나는 거, 요, 요 흑미쌀밥이네. 아따 좋다. 이 집을 평가하면, 어, 만 이천 원에 이 정도 가성비, 어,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또 누구에게 또 자리를 또 좋게 괜찮은 자리를 또 소개시켜주고 또 같이 식사를 해야 되는 상황에서 요런 집, 어, 가격 대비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오래간만에 창원에서 또 괜찮은 집을 하나 발견한 것 같아 정말 마음 편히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. 이런 집 창원에 더 없나?
자, 오늘은 창원 서상동에 위치하고 있는 그들방에서 맛있게 찌짐, 생선구이, 수육 이렇게 쌈밥 정식을 맛있게 먹고 갑니다. 또 맛있는 집 있으면 직접 찾아가서 먹어보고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안녕, 바이바이. 아, 이 집 진짜 맛있네. 어, 또 가야겠다.